오늘 소개할 제품은 해피콜 클래식 빗살 양면팬입니다. 사이즈는 일반 사이즈의 빗살 생선팬과 전보 그릴팬 두 가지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어요. 팬 테두리는 해피콜만의 특수 실리콘 압력 패킹 처리로 틈새 없이 완벽 밀착되고 생선이나 고기를 구워도 기름이 튀지 않아서 깔끔하게 요리할 수 있어요. 실제로 팬 안에 물을 넣고 팬을 세워봤는데 물이 하나도 새지 않을 만큼 밀폐력이 대단했습니다. 이음새 부분에는 기름과 수분이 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기름받이가 설계되어 뚜껑을 열어도 물이나 기름이 바닥으로 흐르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손잡이 부분은 자석이 장착되어 완벽 밀착이 가능하고 원터치 형식으로 손쉽게 열 수 있어요. 해피콜 생선팬의 장점을 확실히 알아보기 위해 연어파피요트 레시피를 준비했어요. 기름종이 없이 팬 위에 마리네이드한 연어를 넣고 감자와 아스파라거스, 레몬, 파프리카 등 야채를 올려주세요. 올리브유를 올린 다음 뚜껑을 닫고 가스불에 익혀볼게요. 해피콜 양면팬은 실리콘 패킹으로 열 손실을 막고 압력을 유지하여 마치 오븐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뚜껑을 열어보니 노릇노릇한 연어파피요트가 완성되었어요. 냄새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해피콜 양면팬. 생선 말고 스테이크처럼 고기를 구울 때도 유용할 것 같아요. 이상으로 해피콜 양면팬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.